여보세요? 오빠 왜요? 응? 갑자기 전화해서 깜짝 놀랐어요. 응. 오빠, 왜 지금 이 시간대까지 안 자고 있어요? 저요? 저는 그냥, 그러게요. 저도 왜 지금까지 안 자고 있었지? 졸리긴 졸린데 잠이 안 와요. 음. 아, 오빠 전화 때문에 깬 건 아니에요. 응, 그냥 계속 누워있었더니만 약간 목이 잠겼나? 말을 계속 안 하고 계속 있었더니 저 원래 침대에 누우면 기본적으로 1시간은 뒤척여야지 잠이 와요. 그래서 오빠 목소리 들으면서 자면 되겠다. 응. 오빠 오늘 뭐 했어요? 아침부터 축구했구나. 대박, 피곤했겠다. 아, 그래서 낮잠을 자서 지금 잠이 안 오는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 저는 오늘 뭐 했지? 아, 어제도 좀 늦게 잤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 11시까지 자고, 내일 예약인데 11시까지 자고, 그리고 일어나가지고 오늘 학급 등교일이라서 봉사하고, 그러고 애들이랑 롯데리아 갔어요. 그래서 오늘 라츠버거 세트 먹었는데, 원래 저 롯데리아 가면은 맨날 핫크리스피밖에 안 먹거든요. 근데 라츠버거를 먹어봤는데 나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맛있게 먹고, 그리고 집에 와서 계속 TV 보다가 그러고 방학 과제 좀 남아서 하고 저녁 먹고 계속 놀다가 이제 잘라고 누웠는데 잠이 안 와서 오빠랑 통화하고 있는 거죠.
<laughs> 저희 하루는 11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, 방학 내내. <laughs> 그래도 오빠는 부지런하니까. 응. 오빠 되게 부지런하잖아요. <laughs> 이제 계약하면 오빠 자주 볼 수 있겠네요. <laughs> 저 좋아서 그래요. 응. 오빠도 좋아요? 어, 피곤하다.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? 아, 피곤해요. 피곤해, 피곤해. <laughs> 아, 오빠랑 자기 전에 통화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원래 맨날 통만 하다가 통화하는 거는, 근데 그냥 통화는 자주자주 했잖아요. 거의 매일 하다시피 했잖아요. 근데 자기 전에 통화하는 거는 한 일주일 넘은 것 같아요. 응. 오랜만에 자기 전에 오빠 목소리 들으니까 좋아요. 응. 오빠 목소리 되게 좋은 거 알아요? 좋은 편이야. 아니, 좋은 거야. <laughs> 저는 목소리가, 개인적으로 제 목소리가 되게 마음에 안 든단 말이에요. 근데 오빠는 되게 누가 봐도 멋있다 하는 목소리? 응. 엄청 저음도 아닌데 그렇다고 또 중저음은 아니고 중저음보다 약간 좀 더 낮은 목소리. 오빠는 오빠 목소리 모르죠? <laughs> 좋아요, 오빠 목소리. 오빠 말투도 좋고.
오빠 말투가 어떻냐고요? 어, 좀 뭔가 이렇게 좀 다른 남자들보다 덜 거칠어요. <laughs> 그냥 좀 뭔가, 어, 거칠지가 않아. 되게 부드럽고 뭔가 남을 생각해서 말을 하는 그런 느낌이 딱 드니까 상대방도 오빠랑 얘기하면 되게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런 게 있어요. 난 어때요? 내 목소리나 말투. 음, 난 내 목소리 별론데. 그리고요. 음, 음, 그렇구나. 제가 생각하기에는, 좀, 제 목소리가 너무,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, 어, 모르겠어요. 오빠랑 말하면 뭔가 긴장이 돼서 좀 제 실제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. 제 실제 목소리는 되게 친구들이랑 장난칠 때 엄청, 엄청 낮거든요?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빠랑 이야기하고 그러면은 괜히 좀 긴장되고 그래서 여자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고, 어, 괜히 막, 전 진짜 애교 없다는 소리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. 첫째기도 하고, 주변에서 되게 좀 무미건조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, 음, 오빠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좀 뭐지? 하게 되네요. 네, 저는 제 목소리가 되게 낮고 애교도 없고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근데 오빠가 생각하는 건 좀 다른가 보네. 아무래도 오빠 앞에 있어서 괜히 좀 더 몸에 긴장이 빡 들어가니까 그런 것 같아요.
오빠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아, 오빠도 그냥 글 준비하고 있었어요? 음, 저 오늘 벌써 한 30분 뒤척였어요. 좀 잠들기가 너무 힘들어서 힘들어요. 방학이라서 뭔가 한 게 없어서 그런가? 평일에는 학교 가니까, 그러니까 방학 아니면 학교 가니까 그땐 좀 뭔가 피곤하잖아요, 많이. 그래서 잠이 좀 잘 오는 것 같은데 요즘 들어서 좀 자기 전에 많이 뒤척여요. 음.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자려고 눕는 시간도 좀 늦은 편인데 계속 뒤척이다 보니까 엄청 늦게 자게 되거든요. 그래서 좀 11시에 일어나고 맨날. 근데 오빠 오늘 되게 늦게 자는 거 아니에요? 오빠 맨날 12시쯤엔 잤잖아요. 계약이라서. 아, 진짜 한 6시간, 7시간만 있으면은 학교 가네요. 학교 가는 건 싫은데 오빠 보는 건 싫진 않네. 응? 오빠 되게 오글거리는 말 장인인 것 같아. 어, 내일 석식이요? 친구들이랑 먹어야죠. 왜요? 같이 먹자고요? 그래도 되나? <laughs> 아, 제 친구들한테 얘기해볼게요. 그리고 나서 점심 먹고 나서 오빠반 가서 얘기할게요. 응? 응. <laughs> 오빠, 나 이제 잠 온다. 응, 잠 와요. 응, 오빠랑 통화하니까, 응, 마음이 되게 좀 편안해지는 그런 거? 오빠랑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긴장이 되긴 하는데, 뭔가 좀 편안해지는 것 같은 느낌. 그래서 잠이 와요. 응. 오빠 이제 좀 늦었다. 오빠도 얼른 자요. 어, 나도 이제 잘게요. 응, 알겠어. 잘 자요. <laughs> 잘 자요. 내일 봐요.